지금 클린스만 축구 감독이 경질됐다 합니다. 경질되면 뭐합니까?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100억을 물어줘야 되는데 100억 챙기고 떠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협회가, 축구협회가 정몽규 회장이 지금 12년을 단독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썩었다는 겁니다. 썩는다는 겁니다. 산악회든지 뭐 항우회든지 뭔 조직에 무슨 조직이든지 조직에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조직에 오래 있으면은 썩습니다. 물을 우리가 담아 놔 보세요. 그 물이 안 썩습니까? 물이 썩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몽규 회장이 지금 사퇴를 안 하겠다 간다 합니다. 그 집행부들도 다 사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흥민이나 이강인이나 이 친구들은 둘 다 잘못이 있건 없건 이제는 대포 선수로서 빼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 웃음거리 안 됐습니까? 그러고 이번에 4강도 그런 그 앞날 저녁에 싸움이 없었으면은 4강에 승리했어요. 아니 그 내일같이 4강 치를 낀데 오늘 저녁까지 싸움 뺐는데 무슨 협치가 되고 협의가 되고 서로 연결이 되겠느냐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오늘뿐 모르는 겁니다. 적어도 이런 경로는 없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한심하다는 겁니다. 지금 손흥민을 비난하는 사람, 이강인을 비난하는 사람, 대한민국에도 지금 이리 섞여가지고 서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도 다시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올해 건물에 있으면 썩습니다. 공무원들도 한 군데 가서 계속 있어 보세요. 썩습니다. 모든 게 전 세계, 전 우리나라에 다 그렇습니다. 회사도 마찬가지고 오래 있으면 썩고 다 썩습니다.
회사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뭐 항우회, 산악회, 전부 모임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뭐 동창회 한 사람이 집권을 오래 하면은 다 썩는 거예요. 그러고 내가 힘이 안 되고 능력이 없으면 떠나줘야 그것이 대한민국 협회든지 뭐 산악회든지 뭐 동창회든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나빠가 안 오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이 집행부 바뀌면은 또 올 수 있고, 한 사람이 계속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련 없이 떠날 때 아름답다는 겁니다. 저도 많은 모임에 회장이든지 이렇게 뭐 당을 만들어 총재든지 뭐든지 많이 해봤지만은 떠날 때 마감없이 떠납니다. 동창회도 회장하고 많이 해봤지만은 왜 그 떠나야 되지, 그거를 내가 하겠다고 계속 우기면은 그 모임 자체가 해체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제가 많이 보고 있지만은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거를 자기가 해야 되느냐 말입니다. 자기 능력이 없고 못하면은 너무한테 밀어주고 그 사람이 다음 사람이 좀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지 않느냐고. 꼭 내가 해야, 자, 그럼 본인이 얘가 잘하면은 좋지요. 잘하지 않다는 겁니다. 정몽규 회장도 지금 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도 12년이나 단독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물 썩지 않고 되느냐 말입니다. 저는 축구를 좋아 안 합니다. 그렇게 축구 팬들도 생각을 한번 해봐라 말입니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선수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기 이전에 집행부부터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고 선수들도 위아래를 정확하게 해야 되고, 선수들끼리는 서로 싸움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출전을 앞에 놔두고 그렇게 싸우고 주먹질을 하고 그래야 되겠느냐 말입니다.